안녕하세요. 다놀팜 다육이랑 함께 오늘 또 재밌게 놀 다놀팜입니다. 다놀팜은요, 김제에 있는 남양 다육농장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에게 좋은 다육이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시킬 다육이는요, 홍생상술이고요. 사이즈는 한 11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11cm 정도 나오는 홍생상술. 색이 되게 우아하다 할까요? 핑크핑크한 게 너무 우아하고 예뻐서 제가 홍생상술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홍생상술은 제가 좀 오래 키운 다육이고요. 저희가 아주 대품도 있어요. 지금 이 정도의 사이즈 가격은 12,000원에 나가고 있고요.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네, 보세요. 정말 예쁘죠? 홍생상술. 그리고 조금 더 7cm에서 8cm 정도 되는 7cm에서 8cm 더 나오는 홍생상술도 있어요. 이 아이는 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물 한번 주면 이 사이즈 활짝 피는 거 아시죠? 이렇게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좀 더 작은 사이즈도 있고요. 작은 사이즈 필요하신 분들도 연락주세요. 네. 그리고 홍생상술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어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큰 사이즈는 지금 거의 20cm 약간 못 되는데 수형이 너무 예쁘죠? 자구가 이렇게 예쁘게 두 개나 달려있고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또 작은 자구들도 막 나오고 있잖아요. 네, 이 사이즈는 가격이 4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 보면 또 얘도 너무 예뻐서 제가 카메라를 또 얘한테 비치고 있는데요. 얘도 한 17cm 정도 되는데 색감이 너무 예쁘죠. 얘도 홍생상술. 예, 이 아이는 15,000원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주말이어서 많이 제가 바빠서 이제 영상을 찍는데 소울베리어 27,000원인데요. 이 색감이 너무 예뻐요. 지금 해가 거의 다 질 지금 시간인데 그래도 이게 지금 그늘져서 이렇게 보이는데 너무 색감이 예쁘죠. 네, 이 아이는 한 10cm 정도 되고요. 소울베리어 너무 예뻐서 이 아이도 한번 찍습니다. 너무 색감이 예쁘죠. 이 아이는 27,000원입니다.
요 아이가 너무 예뻐서 또 요 아이를 찍게 되는데요. 릴레이 한 7cm 정도 되고요. 예, 7cm 정도 되는데 요 가운데가 지금 하엽이 좀 들어갔는데 너무 예쁘죠, 색감이. 예. 제가 알기로는 이거 릴레이로 알고 있어요. 릴레이. 요 아이는 8,000원 되겠어요. 여기도 릴레이가 또 있는데 너무 예쁘죠? 여기는 조금 말랐고요. 여기도 좀 있어요. 릴레이 8,000원 되겠습니다. 마르셀에게 적어왔습니다. 마르셀 사이즈는 한 7cm, 8cm 정도 되고요. 마르셀 너무 이쁘죠? 색감 드는 거 보세요. 마르셀 쌍두고요. 8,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마르셀. 저희가 물건이 다들 흩어져 있어가지고 저쪽에서도 마르셀이 좀 더 있는데 더 봐야 되겠어요. 이번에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아이스크림 6,000원이고요. 사이즈 한번 봐주세요. 사이즈는 제가 아까 예, 7cm 정도 돼요. 아이스크림 물 잘 들었죠? 그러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쌍두도 있어요. 쌍두도 있고 요 아이도 있습니다. 예쁘게 물 잘 들었죠? 네, 이번 아이는 화이트 펄 드래곤이에요. 그냥 드래곤이 아니라 화이트 펄 드래곤인데 사이즈는 요 정도 되고요. 한 6cm, 7cm 정도 되고요. 화이트 펄 드래곤 색이 너무 예쁘죠? 너무 잘 들었죠? 이 아이는 8,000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화이트 펄 드래곤. 네. 이번 아이는요, 흑화연이에요. 흑화연. 제가 지금 1년 전에 들어와서 키운 아이인데요. 이렇게 자구들이 옆으로 막 나고 있어요. 흑화연. 네. 사이즈는 거의 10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되고, 이 아이도 지금 쌍두로 됐고요. 가운데 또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흑화연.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지금 자구가 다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나고 있어요. 저희가 지금 제가 들어와서 1년 키운 흑화연 가격은 그대로 받겠습니다. 1년 전 가격이에요. 14,000원 되겠습니다. 요 아이도 프리즘인데요. 프리즘도 저희가 1년 전에 지금 가격인데요.
여기 보면 이 정도 사이즈 여러분 확인하시고, 프리즘도 지금 자구가 이렇게 지금 막 나오고 있는데요. 프리즘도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 자구가 지금 양쪽에서 2개, 3개 정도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는 아직 자구가 안 일어나고 있고요. 이렇게 자구가 더 많이 일어나고 있는 이 아이도 밑에 자구가 있죠. 이런 아이들 먼저 드리겠습니다. 프리즘 5,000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는요, 랑콤이에요. 랑콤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다양하네요. 사이즈가 5에서 5, 6, 7, 8, 9, 10cm까지 랑콤인데 가격은 8,000원이고요. 물 잘 든 애가 있고 사이즈가 좀 큰 아이가 있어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큰 아이 원하시면 큰 거 원하신다고 적어주시고요. 물 잘 든 거 원하시면 물 잘 든 거 원하신다고 이렇게 쓰여지면 선착순대로 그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랑콤 너무 예쁘죠? 손톱 끝 좀 보세요. 너무 예뻐요. 랑콤 8,000원 되겠습니다. 우리 블랙 슈트도 굉장히 예쁜데요. 보세요. 까망까망한 게 매력인 우리 블랙 슈트. 쌍두도 있고요. 블랙 슈트 사이즈 한번 볼까요? 네, 6, 7cm 될 것 같아요. 더 큰 사이즈도 있고요. 블랙 슈트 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다육이는 화단이에요. 화단은 사이즈가요, 5cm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색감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다양해요. 이렇게 물들어요. 이렇게 물드는 화단. 사이즈도 괜찮고요. 5cm 사이즈도 괜찮고 가격도 아주 착한 화단 3,000원이고요. 그 옆에 탱고금도 사이즈가 한 3, 4cm, 4cm 정도죠. 4cm 되는데요. 탱고금 가격은 2,000원입니다. 2,000원. 축전 없는 우리 고객님들 사이즈 좀 작았지만 그래도 키우다 보면 커지죠. 4cm 정도 되고요. 축전 한번 키워보세요. 가격은 5,000원이에요. 축전 하트하트 하는 게 정말 매력적이고 예쁜 축전. 이제 분지되려고 지금 보세요. 분지되려고 막 꿈틀꿈틀 움직이죠. 요 아이도 지금 자구가 나오려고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습니다. 축전 5,000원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킬 다육이는요, 블루 서프라이즈예요. 블루 서프라이즈는 여기 돌기가 있는 게 참 매력적이죠? 잎장에 보면 돌기가 나 있습니다. 요거 돌기 보이시나요? 네, 착한 사람들에게만 보이는 돌기. 그렇지 않죠. 모든 사람에게 보이죠? 이 돌기가 있고요. 사이즈는 한 9cm 정도, 더 큰 아이도 있어요. 10cm 좀 넘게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근데 가격은 10,000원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라이징 스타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우리 라이징 스타 이거 보면 사이즈가 거의 2배 차이 나죠. 이게 보니까 제가 지금 이쪽에 오른쪽에 있는 것은 제가 저쪽 약간 그늘에 있는 것을 가져왔고요. 이 라이징 스타 왼쪽에 있는 것은 햇빛이 잘 든 곳에 있는 것을 가져왔어요. 여러분 이제 키우다 보면 이렇게 그늘에 놔두냐 햇빛에 놔두냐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물 주는 것이 예쁘다는 우리 고객님들 이런 라이징 스타 사이즈는 작지만 어차피 이 아이들은 뭐 같은 날 저에게 온 아이들거든요. 그렇지만 이렇게 달달 달구어진 라이징 스타가 훨씬 더 예쁘죠. 이 아이는 사이즈가 한 5cm 정도 되겠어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좀 잘 달구어졌죠. 이 아이는 좀 덜 달구어졌고요. 이렇게 라이징 스타 12,000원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10cm 내에 10cm 내에 되는 아르겐 이두인데요. 가격은 8,000원이고요. 색감 보세요. 너무너무 예쁘죠? 물도 잘 들었고요. 이 아이도 있고요. 초록이와 빨강이가 잘 어울려져 있는 아르게인입니다. 아르게인 이두 8,000원입니다. 네, 여러분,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예요. 레드 다이아몬드가 보세요. 아, 예쁘죠? 레드 다이아몬드. 네, 사이즈는요, 4cm 정도 되고요. 4cm 정도 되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손끝 좀 보세요. 너무 물이 예쁘게 들었죠? 예, 레드 다이아몬드 10,000원입니다. 아, 여러분, 이 아이는 블루 클라우드예요. 블루 클라우드 10cm 전후 되겠고요. 블루 클라우드를 보면 이렇게 자구들이 엄청 많이 났네요. 보세요. 블루 클라우드 자구들이 엄청 많이 났고요. 여기 보면 아래에도 자구가 많이 났죠. 네, 블루 클라우드. 이쪽 보면 아주 대박입니다. 밑에 자구 좀 보세요. 자구 위에까지 나와 있고요. 블루 클라우드 가격은 6,000원이에요. 요렇게 난 아이들도 있고요. 블루 클라우드가 엄청 자구가 많이 나지. 이 아이도 자구 많이 나네요. 네, 블루 클라우드가 6,000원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수아베 오렌스고요. 가격은 5,000원이에요. 사이즈는요, 예, 좀 큰 아이가 8cm, 9cm 정도 나오고요. 작은 아이는 5cm 정도 나오겠어요. 가격은 똑같이 드립니다. 큰 아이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비올레트 다육이고요. 비올레트가 보면 꽃대가 지금 물고 있는 아이가 있고 꽃이 핀 아이가 있는데, 여러분 꽃을 많이 보시라고 꽃대가 이제 물고 있는 아이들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비올레트 사이즈는요 8cm 정도 될 것 같아요. 비올레트 이것도 예쁘게 잔잔하게 잘 키워보세요. 꽃이 지면 꽃대를 끊으셔가지고 버리시면 되고요. 이렇게 꽃대가 이제 물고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꽃을 어느 정도 보시고 진딧물이 낄 수 있으니까 꽃은 어느 정도 한 80%만 보시고 끊어서 버리세요. 저희의 로얄 샬루가 지금 사이즈가 좋은데요. 네, 12cm 정도 되고요. 로얄 샬루 너무 예쁘죠? 로얄 샬루 12,000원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점점 물이 들어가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너무너무 예쁘고 키우기 쉬운 제스타, 가격도 저렴한 제스타 5,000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7cm, 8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수형이 아주 다양해요. 여러분 꼭 찜해 주시면 수형이 제일 예쁜 아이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런 아이 수형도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제스타 5,000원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아랑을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랑 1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8cm 풀분에 들어있어서 8cm 정도 나와요. 꽉 찼어요. 아랑 색감 너무 예쁘죠? 아우, 너무너무 예뻐요. 네, 아랑 10,000원이 되겠습니다. 그 옆에 뒤에 있는 핑크플로아 사이즈 되게 좋은데 가격 8,000원 밖에 안 해요. 10cm 되겠어요. 10cm 정도 되고요. 핑크플로아 핑크핑크합니다. 보라보라는 색이 많이 들어있는 핑크플로아입니다. 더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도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 해가 많이 져가지고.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늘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다놀팜 김제 남양다육농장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